자, 십이 번까지 공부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십삼 번 다음을 듣고 내용과 일치하는 것을 고르십시오 문제입니다. 어, 앞에서 공부했던 우리가 구 번부터 십이 번 문제와 그리고 십칠 번부터 이십 번까지 문제, 여기서, 여기는 중심 생각 고르는 문제, 여기는 이어질 행동 고르는 문제였어요. 그런데 이 두 종류보다 내용과 일치하는 것을 고르세요 문제가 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들으면서 내용을 기억해야 하는데 그 듣는 과정에서 이 아래 것들을 읽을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해요. 그래서 빨리 듣고 빨리 고를 수 있는 연습을 해야 하지요. 그러면 십삼 번 문제 들어보겠습니다.
다음을 듣고 내용과 일치하는 것을 고르십시오. 한 번씩 읽겠습니다. 십삼 번.
해외 온라인 쇼핑몰에서 물건을 사면 싸다면서?
응, 시간은 좀 오래 걸리는데 훨씬 더 싸. 국내에서 구할 수 없는 물건도 살 수 있고.
주문하기 복잡하지 않아? 나도 한번 해볼까 하는데.
별로 안 어렵던데. 세일하면 더 싸지니까 세일 기간도 잘 알아보고 해.
자, 여자는 해외 온라인 쇼핑몰에서 물건을 사면 싸다면서, 여자 먼저, 자, 싸다면서, 남자가 음, 시간은 좀 오래 걸리는데 훨씬 더 싸. 국내에서 구할 수 없는 물건도 살 수 있고, 남자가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국내보다 훨씬 더, 아까 훨씬 단어 배웠습니다. 그리고 싸 라고 했어요. 여자, 주문하기 복잡하지 않아? 나도 한번 해볼까 하는데 여자도 물건을 사고 싶어요. 주문하려고 합니다. 남자, 별로 안 어렵던데, 별로가 있습니다. 별로 이어지는 말은 뭐뭐하지 않다죠. 안 어렵던데 세일하면 더 싸지니까 세일 기간도 잘 알아보고 해 라고 남자가 이야기했습니다. 자, 싸지다가 있습니다. 아어지다, 변화예요.
그러면 지금보다 가격이 더 내려가지요. 그러면 내용과 일치하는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해외 온라인 쇼핑몰은, 자, 여기까지는 다 똑같습니다. 해외 온라인 쇼핑이에요. 물건 값이 싸서 세일은 안 한다. 세일을 안 한다. 세일하면 더 싸져요. 남자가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이 번 한국보다 가격이 비싸요? 아니요. 쌉니다. 삼 번 물건을 주문하는 방법은 복잡해요? 아니요. 어렵지 않던데 라고 했습니다. 복잡하지 않아? 별로 안 어렵던데. 그래서 복잡하지 않습니다. 사 번 해외 온라인 쇼핑을 하면 물건을 받을 때까지 오래 기다려야 한다. 오래 기다려야 한다가 있습니다. 어, 시간은 좀 오래 걸리는데 훨씬 더 싸. 그래서 오래 걸립니다. 보통 한국에서 쇼핑을 하면 하루, 이틀, 이 일 정도면 받을 수 있습니다. 길어도. 그런데 해외 온라인 쇼핑은 긴 경우에 한 달 정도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즘은 물건 값이 싸서 쇼핑을 많이 하기도 하지요. 자, 이 문제의 경우는 앞에 해외 온라인 쇼핑이 모두 똑같습니다. 이 부분을 빼고 읽는, 읽으면 조금 더 빨리 읽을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들으면서 이 내용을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부분은 빼고 빨리 읽는 것이 필요합니다. 답은 사 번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십사 번 하겠습니다.
십사 번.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네 시부터 일곱 시까지 영화 촬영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동문 주차장에 차를 세우신 분들은 공원 내 다른 주차장으로 이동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영화를 찍는 동안 사진 촬영은 금지되어 있으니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잘 들었습니다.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보통 뭐뭐 하겠습니다 할 때 안내를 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오후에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니면 몇 시에 뭐뭐 하겠습니다 같은 경우에 이 겠습니다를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네 시부터 일곱 시까지 영화 촬영을 할 거예요. 동문 주차장에 있는 자동차는 이동해 주세요. 사진 촬영을 하면 안 돼요. 그렇죠. 영화 촬영장에서는 사진을 찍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내용 확인해 볼게요. 공원에서 영화를 상영할 겁니다. 그런데 어, 공원에서 영화를 상영한다는 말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동문 주차장에 있는 자동차들은 어, 공원 내의 공원 내 주차장으로 이동해 주십시오 했기 때문에 공원 안에서 찍는다는 말은 없습니다. 그래서 공원에서가 여기에는 틀렸습니다. 이 번 영화 촬영 때문에 공원에서 나가야 한다. 공원에서 나가는 것은 없습니다. 동문 주차장의 자동차만 이동해 주십시오 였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없습니다. 삼 번 영화 촬영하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을 수 없지요? 없습니다. 그래서 틀려요. 사 번 동문 주차장에 있는 차를 다른 곳으로 옮겨야 합니다. 동문 주차장에 있는 차를 옮깁니다. 이동이라고 했어요. 음, 이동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곳으로 옮겨야 한다가 이동이기 때문에 사 번이 답이 됩니다. 어, 똑같은 단어를 사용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우리가 들을 때는 이동이라는 단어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사 번에서는 옮기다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같은 뜻이지만 다른 단어를 사용해서 이렇게 답을 만듭니다. 답은 사 번입니다. 다음은 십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갑자기 땀이 나잖아요. <laughs> 예. 책 받으시면 같이 우리 메이트 들어가시니까 말씀 나누고 계셔도 됩니다. 다음은 십오 번 문제입니다.
십오 번. 다음은 작년 말 인기를 끌었던 앙코르 발레 공연 소식입니다. 이 공연은 한 예술고등학교 교사들로 이루어진 무용단이 어린이들을 위해 준비한 발레인데요. 어린이들이 재미있게 볼 수 있도록 무용수들이 동물 복장을 하고 나와 춤을 춥니다. 여기에 노래도 더해져 아이들의 이해를 돕고 있습니다. 휴일 나들이로 온 가족이 함께 관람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좀 길어요. 들은 내용을 우리가 좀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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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서 우리가 기억하는 게 필요합니다. 모든 내용을 들으면서 이해할 수는 없죠. 보통 듣다 보면 처음에는 앞부분부터 들으려고 노력을 하죠. 앞부분부터 들으면서 기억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 될 수 없어요. 앞부분에 조금 기억하다 보면 뒤를 잊어버려요. 그렇죠? 그래서 들으면서 어떤 명사, 어떤 동사 이것에 초점을 둡니다. 누가, 왜, 어떤 상황이야? 이것을 이해하면 조금 더 편리합니다. 앙코르예요. 앙코르. 다시 하는 거죠. 인기가 너무 좋아서 한 번 더 하는 것. 앙코르. 발레, 예, 발레 공연입니다. 앙코르 발레 공연. 그러니까 이 발레 공연은 아마 과거에 했던 거예요. 과거에 했던 건데 인기가 좋아서 또 하는 거예요. 누가 해요? 누가? 예술고등학교 교사 선생님이에요. 중학, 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선생님은 교사라고 합니다. 고등학교인데요. 하이 스쿨, 예술고등학교, 아트. 자, 고등학교는 학생들이 원하는 내용에 따라서 여러 가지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그냥 일반, 이건 보통이에요. 보통의 고등학교. 그런데 음악이나 미술을 좋아해요. 그러면 예술고등학교에 갑니다. 이 친구들은 주로 어, 노래를 하거나 음악을 뭐 만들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이런 일을 하지요. 운동을 잘 하는 친구들은 체육고등학교에 갑니다. 한국에서요. 그리고 외국어를 아주 좋아하거나 아니면 사이언스, 아주 과학을 잘해. 머리가 좋아. 그래서 다른 공부 말고 이것을 주로 많이 하고 싶어. 그러면 이 고등학교에 많이 갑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예술 고등학교 선생님들이 발레 공연을 했어. 너무 인기가 좋았어. 그래서 또 해. 이겁니다. 동물 복장. 복장, 의복, 옷이죠. 동물의 옷을 입었습니다. 노래도 해요. 춤을 추어요. 재밌겠죠? 그럼 누구를 위해서예요? 아, 아, 어린이들, 아이들이 구경을 오기 좋은 거야. 가족 나들이. 음, 나들이, 피크닉, 소풍. 가족이 같이 나가서 구경하세요. 이런 내용이 됩니다.
이 공연은 어른들을 위해 기획되었다. 어른들은 일단 아니지요. 누구를 위해? for예요. 누구누구를 위해. for. 기획되다. 기획. 만들다예요. 계획이죠. 예. 공연은 기획하다라고 합니다. 틀려요. 이 공연에는 어린이들이 무용수로, 어린이들이 해요? 아니요. 어린이들을 위한. 그럼 누가 무용수? 선생님. 그쵸? 공연 중에 내용 이해를 돕는 노래가 나와요. 그쵸? 어떻게요? 노래도 더해져 아이들의 노래, 춤이 있고 노래도 더해져 아이들의 이해를 돕다. 아이들의 이해를 돕고 있습니다. 이해, understand. 이해를 돕습니다. 그래서 내용 이해를 돕는 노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발레 공연은 이번에 처음, 처음이에요? 어, 아니에요. 왜요? 앙코르예요. 예전에 했어요. 그래서 다시 하는 거예요. 예. 답은요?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십육 번인데요. 좀 또 길어요. 자, 긴 겁니다. 한 번 듣고 이해하는 것이 정말 어렵죠, 사실. 십육 번입니다. 들어볼까요?
십육 번.
오늘은 기차가 다니지 않는 기차역 송정역에 나와 있습니다. 역장님, 이곳을 좀 소개해 주시죠.
이곳은 십 년 전부터 기차를 운행하지 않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역사를 사용하지 않고 있었는데요. 최근 한 주민의 제안으로 기차역과 열차를 옛날 열차 분위기의 카페로 만들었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반응도 좋고 이곳을 방문했던 손님들의 입소문을 듣고 찾아오는 관광객이 많아졌습니다.
어디입니까? 열차예요. Train. 기차, 열차 같이 사용합니다.
어, 이곳은 기차가 다니지 않는 송정역입니다. 역 이름이에요. 그냥 송정역이에요. 어, 과거에는 기차가 많은 역을 섰습니다. 그쵸? 아주 작은 역에 섰어요. 그런데 기차가 점점 빨라지면서 여러분이 타고 다니는 기차는 뭐가 있을까요? 새마을 아시죠? 무궁화 아세요? 무궁화 아시죠? 새마을은 이제 이름이 없어졌어요. 아이티엑스예요. 그쵸? 그리고 케이티엑스예요. 여러분이 주로 타는 기차는 케이티엑스를 타면 좋지만 음, 좀 비쌉니다. 그래서 무궁화를 많이 타요. 빨간색 기차입니다. 무궁화는. 제가 대학교에 다닐 때는 무궁화가 가장 좋은 기차였습니다. 그럼 그 나머지 기차는 어떤 게 있었을까요? 밖에 문을 열고 밖을 볼 수 있는 기차가 있었습니다. 천천히 갔습니다. 그래서 그 기차는 이 작은 역들을 모두 이렇게 서면서 갔어요. 그런데 그 기차들이 없어지면서 이제 기차는 점점 빨라지고 이 역은 사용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역이 아주 많습니다. 이게 여기 논산에도 사용하지 않는 역이 네 개나 있습니다. 그곳에 가면 옛날 분위기의 어, 기차역을 볼 수 있습니다. 좀 신기하죠. 어, 한 약 한 삼십 년, 사십 년 정도 된 역들이 있습니다. 역장님, 장입니다. President, 역장, 기차역의 대표를 역장이라고 합니다. 역장님, 소개 좀 해주시죠. 리포트예요. 그죠? 어. 인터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자, 이 역은 십 년 전부터 운행하지 않았습니다. 운행하다가 있습니다. 운행하다. 기차를 운행하다. 버스를 운행하다. 운전하고 다니는 자동차가 이렇게 다니다. 이것을 운행하다. 운행, 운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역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역사, 히스토리 역사 아니에요. 여기서 역사는 건물이라는 뜻이에요. 역의 건물을 역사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이 단어를 볼 일은 사실은 거의 없습니다. 그냥 여기에만 사용된 거예요. 어쨌든 사용하지 않아요. 이건 들렸습니다. 그런데 어떤 주민이 이야기해서 제안하다, suggest, 제안해서 열차 분위기의 카페로 바뀌었어요. 아, 카페를 만들었어요. 열차 카페입니다. 많이 있어요, 한국에. 그래서 관광객, 손님들이 많이 옵니다. 인기가 있어졌어요. 인기가 생겼어요. 이겁니다. 그러니까 열차, 열차 카페 이야기입니다. 논산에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볼까요? 열차의 분위기는 현대적이다. 아니요. 열차 분위기니까 옛날 열차 분위기가 되겠죠. 그래서 현대적이다는 틀립니다. 십 년 전부터 카페를 운영했어요. 십 년 전부터 카페를? 아니요. 십 년 전부터 기차가 다니지 않았어요. 보통 이 듣기에서 연도가 나와요. 십 년 전, 과거의 미래에, 이런 것들은 다 여기에서 답으로 사용이 되죠. 그러니까 십 년 전부터가 틀렸습니다. 기차역과 열차를 카페로 만들었습니다. 예. 어떻게 확인했어요? 음, 기차역과 열차를 분위기 카페로 만들었어요. 맞습니다. 카페 손님은 누굽니까? 관광객. 주민들이 대부분, 카페 손님이 주민들이, 주민들은 카페 안 갈 것 같아요, 아마. 그래서 이것도 틀려요. 그래서 송정역, 예, 기차 분위기의 카페로 만들었다는 거였고요. 자, 이거는 한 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들으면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죠.
십육 번.
오늘은 기차가 다니지 않는 기차역, 송정역에 나와 있습니다. 역장님, 이곳을 좀 소개해 주시죠.
이곳은 십 년 전부터 기차를 운행하지 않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역사를 사용하지 않고 있었는데요. 최근 한 주민의 제안으로 기차역과 열차를 옛날 열차 분위기의 카페로 만들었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반응도 좋고 이곳을 방문했던 손님들의 입소문을 듣고 찾아오는 관광객이 많아졌습니다.
네, 관광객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대부분이라는 바로 틀리죠. 지금 요것은 길이가 좀 짧아요. 짧은 편이에요. 그래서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우리의 귀가 여러분이 이 듣기를 들으면서 얼마큼 따라갈 수 있는가가 정말 중요해요. 듣는 내용을 그대로 따라갈 수 있을까? 못 따라갑니다. 이것은 음, 어느 정도 아주 잘하는 사람이 아니면 이 내용을 그대로 다 따라가기 힘들어요. 그러면 우리에게 들릴 때는 부분 부분 부분이 들리죠. 그런데 어떤 단어가 모르는 단어가 나왔어. 근데 그 단어에 너무 집중하면 뒤를 못 들어요. 그래서 아까 여기에서도 어, 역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게 뭔지 모르겠어. 하지만 사용하지 않아. 어, 없어. 이런 것들을 주-, 잘 들으면 조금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십육 번까지가 됐고요. 십칠 번부터 이제 중심생각 문제입니다. 쉽죠? 중심생각 문제가. 자,
다음을 듣고 남자의 중심 생각을 고르십시오. 한 번씩 읽겠습니다. 십칠 번. 현아 씨가 직장을 그만두고 일 년 계획으로 세계 여행을 간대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저도 들었어요. 그런데 직장까지 그만두고 여행을 간다는 게 좀 이해가 안 돼요. 회사에 다니면서도 여행은 할 수 있을 텐데.
길게는 못 가잖아요. 쉬면서 자기 자신도 돌아보고 새로운 계획도 세울 수 있으니까 한 번쯤 장기 여행을 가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입니다. 좋은 것 같아요. 남자가 마지막 얘기한 거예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어, 중심 생각을 찾는 문제에서 십칠 번, 십팔 번은 남자, 여자, 남자입니다. 십구 번은 남자, 여자, 남자, 여자. 그리고 이십 번은 여자, 쭉 남자. 이렇게 됩니다. 남자, 여자, 남자일 때 어디에 포커스가 있어요? 여기에요. 여기에 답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남자가 뭐라고 했어요? 위에는 잘 모르겠어. 뭐 여행 이야기를 했어. 와, 여행을 간대요. 일 년 동안이나요? 와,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 직장은 어떻게? 음, 가족은 어떻게? 몰라. 예. 그래서 여자는 걱정하죠. 어머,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일 년 동안 어떻게 여행을 가요? 회사는요? 그런데 남자가 그랬어요. 쉬면서 자기도 돌아보고 계획도 세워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계획. 계획을 세워요. 그래서 장기 여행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장기 여행. 장기, 아주 긴 시간을 장기. 반대는요, 단기. 해외 단기 연수, 한 달, 이런 거 단기. 일 년 장기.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남자는 좋은 것 같아요. 한 번쯤 가도 좋아요. 그런데 좋은 것 같아요가 없어요. 문제는. 장기간 떠나는 여행은 여러 가지 장점이 많다. 장점이 많다. 아, 이게 좋아요예요. 이게 답이에요. 듣기에서는 이것도 좋아요, 저것도 좋아요, 괜찮아요 고요. 그리고 답지에서는 장점이 많다로 썼습니다. 시간이 날 때마다 여행을 다니는 것이 좋다. 시간이 날 때마다도 갈 수 있지만 한번 길게, 이게 남자 생각이죠. 여행을 오랫동안 다녀오면 다시 취직하기 힘들어. 누구 생각? 이건 여자 생각이야. 우리 보통 그렇게 생각하죠.
물론 결혼을 하고 이제 아이가 있고 그러면 힘들죠. 그런데 여러분 정도의 나이에, 그죠? 시간이 조금 더 여유가 있어. 그러면 가능할 것 같아요. 여행을 떠나기 전에는 철저한 계획과 준비가 필요하다. 이 내용은 없습니다. 그쵸? 자, 그냥 남자는 여행하면서 새로운 계획도 세울 수 있잖아요 했죠. 그래서 떠나기 전에 뭐 이런 거 있어요 없어요? 이런 것은 내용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답이 일 번이 되겠습니다. 어떤 장점? 어, 자기 자신도 돌아보고 또 새로운 계획도 세울 수 있어. 그래서 좋아요 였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십팔 번 문제입니다.
십팔 번. 그럼 운동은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작하시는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더 궁금한 건 없으세요?
제가 일주일에 세 번 정도밖에 못 올 것 같은데요. 그 정도로도 운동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그럼요. 세 번 정도 하시면 충분합니다. 운동은 많이 한다고 좋은 게 아니거든요. 너무 심하게 운동하면 몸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건강에 더 안 좋습니다. 무리하지 않고 적당히 하는 게 좋죠.
아, 운동은 적당히 하는 게 좋답니다. 음.
십팔 번, 십.
남자의 말은 운동은 많이 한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심하게 하면 우리 몸이 스트레스를 받아요. 적당히 하는 게 좋아요. 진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물론 어떤 목적으로 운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지금 여기에서는 일주일에 세 번 괜찮을까요? 예, 이렇게 보통 운동은 일주일에 세 번 정도가 알맞다고 합니다. 일주일에 세 번, 한 시간 정도 땀이 날 정도로 운동을 하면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운동을 좀 하나요? 오늘은 비가 오니까 운동을 못하죠. 네, 운동을 좀 해야 하는데 걱정입니다, 저도. 자, 그러면 남자 얘기는 봤고요. 운동은 각자의 체력에 맞게 해야 한다. 각자의 체력에 맞게 해야 한다. 너무 심하게 하면 안 좋아. 많이 한다고 좋은 게 아니야. 적당히 하는 게 좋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똑같지는 않지요. 그럼 일단 넘겨볼게요. 운동을 주 삼 회 하면 효과를 볼 수 없다. 아니요. 남자는 충분합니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틀려요.
자기에게 맞는 운동을 골라서 해야 합니다. 자기에게 맞는 운동을 골라서 말은 없습니다. 없었어요. 그냥 없어요. 그 다음, 스트레스를 받으면 운동을 안 하는 게 좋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운동을, 이 스트레스랑 상관이 없어요. 여기서는 너무 심하게 운동을 하면 몸이 스트레스를 받아요 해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운동을 안 하는 게 좋은 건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요거 착각할 수 있어요. 즉, 심하게, 우리가 들은 것은 심하게 운동하면 우리 몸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 그러니까 심하게 하지 마. 이거였고요. 이 내용은 스트레스 받았어. 밖에서. 아, 그래? 그러면 운동하지 마. 전혀 내용이 다릅니다. 답은요. 운동은 알맞게 하세요. 많이 한다고 한 좋은 게 아니에요. 알맞게 하세요. 그래서 일 번이 되겠습니다. 각자의 체력에 맞게 해야 한다. 체력, 몸, 힘. 내 몸과 몸의 힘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체력에 맞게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였어요. 이렇게 남자, 여자, 남자의 대화. 핵심 포인트는 여기에. 이것만 잘 들으면 다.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이어지는 것은 뭘까요? 그 다음 이어지는 것은 남자, 여자, 남자, 여자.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남자의 중심 생각이니까 여기에 있는 것이 답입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십구 번. 연예인이 자기 아이들과 함께 텔레비전에 나오는 경우가 많네요.
그러게요. 그런데